오늘 누나, 형 와서 고맙고요. 우리 하고 오늘 모내기 하는 거예요.
네네.
종이를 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색칠해 보는 거예요.
아, 네.
이게 모내기. 이게 모내기 하는 거예요.
나의 작은 세상 안에 꽃보다 예쁘게 웃는 얼굴 너희들과
이렇게 하나씩 심으실 거예요.
네.
네.
합니다. 어르신 성함 적어주세요.
가운데다가 선생님 한 가운데다 이걸로 이거는 색깔을
아니 푹 집어넣으세요. 푹 집어넣어.
모신기 하는 거요. 모신기.
아니야. 용기 내어 일어나 환한 미소로 친구들과 함께
네, 하나.
예, 여기도 주세요.
또.
여기도 주세요.
아, 이게 훨씬 낫다, 물통보다.
그럼 맞아.
네.
아니 물통에 비교도 안 돼. 물통하고 비교도 안 돼.
나 가을에 트랙터 가지고 오세요.
여기
네. 선생님 이따 갖다 심어. 다 채워지지 않은 거는 우리 선생님들이 다 채워 심어.
참이요.
새참 가지고죠.
예.
그래가지고 예, 논두렁에서 이렇게도 먹었어요. 예. 근데 오늘은 참이 안 나오고 오색밥을 우리 선생님들이 주문하셨어요.
이거 어떻게 먹고 아까워서. 따면 안 돼요. 이렇게 따야 돼. 꺾으면 안 돼. 그건 아시면
그래서 여기다 잡으세요.
그 집으면 뭐야지 뭐 앞으로 나오라.
나의 작은 세상 안에 꽃보다 예쁘게
여기 숟가락 있어요. 숟가락으로.
너희들과 함께.
먹고, 먼저 먹고.
빛나는 세상은 아름다워. 가끔 내가 힘이 들 때.